어머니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문제집 어떻게 골라서 어떻게 써야 되냐 이런 얘기시거든요. 이만한 문제집이 있는데 이 문제집에 있는 내용이 정말 다 필요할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아이들은 오히려 똑같은 문제 계속 풀리잖아요. 그럼 처음엔 잘 풀다가 나중에 못 풀어요. 어머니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문제집 어떻게 골라서 어떻게 써야 되냐 이런 얘기시거든요. 제가 어머니들한테, 부모님들한테 가장 좀 말씀도 많이 드리고 부모님들도 의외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몇 가지 있는데, 그 중에 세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. 저는 이게 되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. 그리고 선생님들 중에도 선뜻 나 이렇게 가르칠게요 라고 말씀하시기 어렵죠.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이렇게 생각 안 하시니까. 이거는 제 생각에는 거의 그냥 믿어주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문제집을 다 풀지 말아라. 이만한 문제집이 있는데 이 문제집에 있는 내용이 정말 다 필요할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왜냐면 문제집 딱 한 권만 풀고 이게 치우지 않아요. 우리가 보통 보면은 요 문제집도 풀고 그 다음에 이거 풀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심화 문제집이라고 샀으니까 심화 문제만 딱 실어놨을까요? 그럼 출판사는 어떻게 먹고 살겠어요? 그러니까 심화 문제집이라 하더라도 기본도 있고 또 이렇게 개념도 있고 쉬운 문제도 있고 뭐 어려운 문제도 있고 이래요. 그리고 그냥 기본서라고 하더라도 또 거기도 뭐 어려운 것도 있고 쉬운 것도 있고 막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또 유형별로 하나만 실어놓으면 되겠어요? 누가 이거 문제 풀다가 빠진 것도 있을 수 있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유형별로 이렇게 여러 개 또 중복되게 올려놔요. 그러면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꼼꼼하게 푸는 게 좋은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, 물론 꼼꼼하게 다 풀면 제일 좋죠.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안 되니까 진도가 늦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저는 느낌으로는 3분의 1만 풀어라 주의예요. 예를 들면 최상위 문제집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려운 문제집을 샀어요. 그러면 여기서 어려운 문제 위주로 풀어라. 근데 너무 어려우면 다른 문제집을 사야죠. 사실 오히려 다른 이제 기본서를 샀는데 문제가 엄청 많아요. 여기 있는 거 앞에 쉬운 거 다 풀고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거 다 풀고 조금 어려운 거 다 풀고 다 풀면 시간도 너무 부족할 뿐더러 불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부모님들이 이제 어떻게 궁금해 하시냐면, 그거야 당신이 전문가니까 맨날 그 문제집 보고 있으니까 여기 풀어라 여기 풀어라 이렇게 하는 거지, 그거 어떻게 그렇게 다 하냐. 사실 맞는 말씀인 게, 학원에서 원장님들도 다 그렇게 못 하시는 게 뭐냐면은 되게 번거롭거든요. 왜냐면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풀어, 이게 편하지. 넌 여기부터 이거 풀고 여기는 빼고 이건 풀고 여기는 빼고 여기는 이렇게 하고 여기는 다시 한번 하고, 이거 되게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잘 못 하신단 말이에요. 부모님들한테 추천드리는 방법은 뭐냐면요, 유형별로 문제 이렇게 막 있잖아요. 그러면 끝에 두 개씩만 풀어라. 유형별로 두 개씩만 풀어라. 그리고 나중에 해보니까 얘는 여기 다 틀리더라. 그러면 다시 한번 풀어라. 위에 거 다시 풀고, 이런 주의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너무 쉽다. 이 문제집이 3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 번째 단계는 거의 다 맞아. 그럼 풀 필요 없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해요. 한 번 정도 풀어서 잘 나오는 거 확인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다른 문제집에 또 그런 거 하지 말고 조금 아이가 challenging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다루되 유형별로 문제를 다 풀지 말고 밑에 2개나 3개 정도만 풀어라. 아이들은 오히려 똑같은 문제 계속 풀리잖아요. 그럼 처음엔 잘 풀다가 나중에 못 풀어요. 그리고 막 모르겠다고 한다니까요. 왜냐면 더 이상 머리에 들어오지 않는 거죠. 특히 잘하는데 계속 푸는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. 반대로 얘기하잖아요. 애가 모르는 걸 계속 풀면 뭐 하겠어요. 이거 똑바로 하고 문제를 풀어야겠죠. 그러니까 똑같은 유형의 문제를 계속 푼다, 이거는 비중을 많이 낮추셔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, 두 번째가 뭐냐면 저는 맞은 문제, 어려운 문제에서 답지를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애들 문제를 풀어줬어요. 그럼 저도 답지를 봐요. 왜냐면 왠지 이 답안지보다 내가 더 잘 풀었을 것 같고 내가 더 멋있게 풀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답안지를 봐요. 가끔은 풀긴 풀었는데 이거보다 더 잘 푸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생각하고 문제집을 볼 때도 있어요. 저는 수학 문제는 토론식으로 공부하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고, 다양한 관점을 가지게 되는 그 연습 자체가 메타인지가 향상되고 아이들이 다양한 관점을 통해서 모르는 문제를 풀게 되는 연습을 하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다양한 관점을 가지게 하는 그 토론 상대로 답지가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답지를 보게 하는 건 나쁘지 않다. 다만 혼자 자기가 try 해보고 답지를 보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답지를 볼 때 정말 모르겠잖아요. 그럼 이제 많이 물어보세요. 답지를 보게 해야 될지, 엄마가 설명을 해줘야 될지, 아니면 끝까지 고민하게 냅둬야 될지 모르겠다. 근데 끝까지 모르는데 냅두는 건 제가 봤을 때 거의 고문이고요. 아이가 힌트를 줘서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게 수학 공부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누구나 생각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저는 한 줄만 딱 보고 가려. 한 줄만 딱 보고 가린다. 그러면 아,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구나. 이런 힌트를 마치 학원 선생님이나 과외 선생님 옆에서 지도해 주는 것처럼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너무 거부감 갖지 마시고 답안지를 보여주되 한 줄만 딱 보고 시작하고, 모르겠어, 한 줄만 더 이렇게 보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맞은 문제, 어려운 문제도 답을 보고 아, 나보다 더 잘 풀었네, 아, 이런 방법도 있네라는 거를 계속 답지와 토론하게 해주는 게 저는 나중에 중고등학교 왔을 때 크리티컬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 보면 특히 이런 아이들 잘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막 풀어요. 별표 쳐. 틀려. 그러잖아요. 그럼 이제 어머니들 볼 때 얘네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, 생각도 안 하는 것 같다. 그냥 문제 풀고 틀리고, 그럼 다시 풀어가면 또 틀리고, 틀리면 또 틀리고, 이런 거를 반복하는 아이들이 있어요. 이런 반복하는 아이들한테 어떻게 가르치면 좋겠냐, 부모님들 고민이 많으신데 이런 아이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? 그 아이 입장에서는 이게 미션인 거예요. 그 아이의 미션은 뭐냐면 문제를 빨리 풀어서 채점을 받아. 틀리면 고쳐. 이게 그 아이의 미션인 거거든요. 사실 그 아이를 탓할 수가 없죠. 왜냐면 그 아이의 미션은 그게 맞으니까. 저는 그런 아이들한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서 이 미션을 바꿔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뭐냐면 저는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. 주변에 그런 아이들 있으면 그냥 답을 써줘요. 이 문제의 답은 90도 써줘요. 그리고 나서 이 문제가 왜 이런 답이 나왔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하는 걸 미션으로 바꿔주는 거죠. 답을 구하는 게 아니야 라는 미션을 주고 싶잖아요. 그럼 답을 구하지 않게 해야 돼요. 그러면 답을 알려주고 그 아이한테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써와라. 하다못해 네가 말로 설명을 해봐라. 이렇게 미션을 바꿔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문제집을 처음부터 끝까지 풀었다. 이게 그 아이의 수학 실력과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. 문제집을 풀 수는 있겠죠.
꾸역꾸역 풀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문제집을 빨리 풀고 몇 권 풀고 어떤 문제집을 풀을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문제집을 통해서 아이가 역량이 향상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가지고 있는 그 고정관념에서 좀 벗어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, 문제집은 꼼꼼하게 다 풀어야 성실한 거다. 저는 그 시간에 풀었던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거나 아니면 다른 문제집을 또 풀면서 겹치는 문제들을 한번 고민해 보는 거. 아, 이런 스킬들이 많이 활용되는구나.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활용해서 문제를 많이 푸는구나 라는 거를 익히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 답지와 답을 보는 건 나쁜 거야. 뭔가 포기하는 거야 가 아니고 나도 토론 상대가 필요하다. 그 토론 상대가 답이 될 수 있다. 세 번째는 답을 찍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답을 찍어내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대신에 이 아이의 미션을 바꿔줘야 된다. 답을 내지 않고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걸 아이한테 굉장히 선명한 메시지로 알려줘라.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잖아요. 부모님들이 사실 되게 신기해하세요. 처음에 아이들이 되게 어려운 문제를 풀면 막 뭐 모르겠다고 딴정 부리고 오래 걸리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풀었을 때 어쨌든 아이가 생각보다 경쾌하게 풀어내고 이것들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는 거를 많이 들은 것 같아요. 한번 실험해 보시고 도전해 보시고 또 어려운 점들은 저랑 댓글로 달아주시면 같이 고민하면 좋겠습니다.